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영장 집행 성사 여부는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 법치국가로 복원되느냐, 법 위에 선 군주가 다스리는 전근대 국가로 후퇴하느냐를 가를 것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정말 추합니다. 법관이 적법하게 발부한 영장 집행을 거부할 일말의 근거도 없습니다. 무슨 이유를 대도 비겁한 변명일 뿐입니다. 골목 기자회견 후 내복 차림으로 체포된 전두환만도 못한 겁쟁이의 몸부림입니다. 경호원들에게 무장 순찰하도록, 무장 순찰토록 하고 칼로라도 막으라고 했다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나쁜 대통령입니다. 영장 집행 과정에서 있어서는 안 될 불행한 일이 벌어진다면 당신은 전두환보다 더 나쁜 악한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날이 자유와 빛과 공기를 마지막으로 맛보는 날이 될 것입니다. 당당히 나와 대한민국 헌법, 법률과 마주하십시오. 귀하가 검사 시절 늘 하던 말 아닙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을 규탄합니다. 국회의원에게는 헌법 질서를 수호할 책무가 있습니다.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내란에 동조하는 행위를 하지 마십시오. 윤석열 결사옹위 부대를 자처해 영장 집행을 저지하지 마십시오. 법적 책임은 물론 곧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뒤따를 것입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대통령 권한을 대행해 명령해야 합니다. 우선 경찰과 경호처의 비무장을 지시하십시오. 권한과 책임을 방기한 채 불상사가 일어난다면 최상목 부총리는 윤석열에 이어 제이의 책임자가 됩니다. 경호처에는 후퇴를, 경찰에는 전진을 지시하십시오. 경호처 소속 공무원들에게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상관의 불법 명령이 있다면 불복종, 저항해야 합니다. 불법한 지시는 따르지 않아, 않아야 한다는 게 대한민국 법, 법원이 시종일관 확립해 놓은 원칙입니다. 그러니 길을 트십시오. 영장을 집행하는 국가수사본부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국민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혹여라도 주저한다면 김건희 출장 조사와 같은 오명을 쓸 것입니다. 반드시 윤석열을 체포하십시오. 두 번의 실패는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 내란 수괴를 붙잡아 헌법을 수호하십시오. 한 걸음도 물러서지 말고 전진하십시오. 여러분 뒤에는 대한민국 권력의 근본인 국민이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늘 그랬듯 맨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법정 피고인석과 역사의 심판대에 올리겠습니다. 일벌백계로 다시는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내란 세력이 싹트지 못하도록 반면교사로 삼겠습니다. 한남동 관저 앞 나라 곳곳에서 풍찬 노숙을 마다하지 않으신 국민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와 함께 법 집행을 촉구해 주십시오.